안 웃어? 눈, 눈 크게 떠. 눈 크게, 눈 크게. 하나, 둘, 눈 크게 떠. 눈 감으면 안 돼. 하나, 둘, 셋. 딴 데 보면 안 돼. 카메라 보세요. 하나, 둘. 긴장도 안 웃어. 웃어. 한 번. 그만. 치마 좀 계속 얘야. 완전 귀엽게 하나. 카메라 봐야지. 이거는 카메라 봐도 안 돼. 하나, 둘, 셋. 맨 크게 여학생 어깨를 크게 해. 그렇지. 하나. 완전 귀엽게. 그렇지. 귀여운 거 보자. 하나, 둘. 카메라 봐. 카메라. 하나, 둘.
자, 사뿐사뿐 바닥 다 구겨진다.
맨 끝에 남는 카메라 숙여. 아, 이게. 한 번 더. 자, 하나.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웃으면서, 이, 이, 웃어. 하나, 둘. 웃어. 카메라 봐. 이 사람 좀 낮춰. 너 지금 어디, 어디 가리잖아, 조심해. 이 사람 뒤로 빼라고. 하나, 둘. 안경 크게 약간 숙여. 하나, 둘. 하나, 둘. 조명 때려. 포즈 안 했어, 안 했어? 알았어, 안 해. 하나, 카메라 봐. 하나, 둘, 셋. 딴 데 보지 마. 카메라 봐. 하나, 둘, 셋. 내가 제일 잘해. 하나, 둘, 셋. 웃어. 포즈 잡아. 어, 멋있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면 움직이면 알아야 돼. 하나, 둘. 웃어. 코 약간 숙여. 하나. 안경은 그래. 그래, 안 반사와. 하나, 둘. 하나, 둘. 웃어. 하나, 둘, 셋. 안 웃어. 하나, 둘, 셋. 카메라 봐. 웃어. 너 하나 안 웃어. 웃어. 안경 올렸어. 안경 올려. 카메라 가린다, 이제.
영상이야. <laughs> 영상이야. <laughs>
하나, 하나, 하나. 허리폼 잡아. 안경 다 잡아. 하나. 안녕 귀엽게. 누가 귀엽나 보자. 너 노란 귀엽게. 안녕 귀엽게. 웃으면서 활짝 웃어. 안경 크게 숙여. 조금만 숙여. 하나, 둘, 셋.
야, 니네 컨셉은 뭐예요?
어,
네? 만, 망자 컨셉?
눈 감지 마. 하나, 둘, 카메라 봐. 웃어. 하나, 둘. 이거 아무것도 안 해. 됐어, 눈 크게. 카메라 봐. 하나, 둘. 카메라 보라고. 하나, 둘, 셋. 교복, 그래. 아니, 하나, 둘. 너 앞으로 숙이라고 뒤로 숙이지 말고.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웃어. 한 명도 안 웃어. 웃어. 앞으로 자, 이렇게 본다, 저거. 하나, 둘. 하나, 둘, 쓸 때부터 다른 거야, 빨리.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지막, 하나, 둘, 셋. 어, 이거 몸을 찍어요. 웃어, 웃어. 하나, 둘, 셋. 안 웃을 거야. 눈 감으면 안 돼. 하나, 둘. 안경 고개 숙여. 턱만 숙여. 여기 앉지 안경 턱 숙이라고. 몸을 가만히 어, 고개만 숙여. 눈 크게 웃어.
범민아, 웃어, 심각해.
웃어. 하나, 둘, 셋. 좀 떨어져. 야, 좀 이쪽으로 와. 너, 야, 다리, 너 다리 바꿔. 다리 바꿔. 그렇지. 의대지 더 와, 이쪽으로.
저요? 이거 너무 꺾였어.
더 와. 그렇지, 됐어. 자, 그렇지. 자, 멋있게, 멋있게. 하나, 둘, 셋. 멋있게. 딱. 하나, 눈 뜨고. 하나, 둘.
뒤로 나가주세요.
네, 네. 싸우면 이거 똑같이 똑같이 똑같이.
V예요, V. V예요, V.
하나, 빨리 해. 하나, 둘, 셋. 렌즈에 안경 구해, 턱을 숙여. 안경 턱을 숙인다. 안경 턱만 숙여. 하나, 둘, 셋. 안경 고개 숙여. 하나, 둘, 셋. 웃어. 하나, 둘.
자, 사뿐사뿐 다음 친구 중에서
야, 정성. 채이가 가운데 와야지. 그래야 돼. 딱 맞지.
지금, 지금 보니까 이게 또 괜찮네.
디즈니는 어, 좀, 어, 디즈니인데 얘가 제일 이쁜 것 같아.
한 명도 안 웃어.
웃어야지, 얘들아. 너무 딱딱해.
웃어야 좋아, 이거는.
웃어야지. 그치?
야, 어색하다.
자, 각자 웃어, 웃어, 웃어.
개구리 뒷다리.
나중에 후회하지 말어. 자, 카메라 보고. 아, 자, 좀, 좀 친한 척. 그렇지. 카메라 봐라. 여기 봐. 여기 봐. 왔다 갔다 하지 말어. 이게, 이게. 가만히 있어, 웃지 말고. 하나, 둘, 셋. 웃어야.
안 웃어. 하나, 여기 봐, 카메라 봐. 안, 카메라 봐, 카메라. 하나, 둘. 소리 올려. 한 명도 안 웃네, 이제. 좀 웃어라. 여기 봐, 딴 데 보지 마. 카메라 봐. 하나, 둘.
친구 소품은 여기다 놓고 가면 돼. 그냥 여기다 놓고.
그 다음 다시 여기. 뭘 또 써? 뭐, 뭐, 안, 안 웃는 거야? 안, 웃- 안 웃는 컨셉이야? 안경, 그거 약간. 아, 재미없어. 빨리 웃어. 야. 하나, 너 허리 너무 허리 좋아. 오케이. 자, 폼 잡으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자, 신발 신고 친구들 일로 나갈게요.
여기가 카메라 봐. 너 똑바로 해라고. 너무 똑바로 숙여. 자, 제대로 이제. 뒤에 약간 숙여. 가운데 카메라 보고. 자, 카메라 봐. 하나, 둘. 너도 해, 너도 해. 카메라 보고, 카메라 보고. 둘, 셋. 하나, 둘, 셋.
자, 그대로 신발 신고 나갈게요.
자, 표정 밝게 웃어. 웃어, 웃어. 안 웃어? 한번 웃어야지. 웃게 나오지. 웃으면서 살짝 웃어. 안 웃어. 하나, 둘. 웃으세요. 안 웃어. 집이 다 갔어, 너. 웃을 때까지 찍어, 웃을 때까지. 하나, 둘. 살짝 웃어. 하나, 둘. 완전 귀엽게. 안 귀여워. 더, 더 귀엽게 해봐.
한 번만 계시면 제가 유에스비 드릴게요.
네, 네. 네.